중국인들 때문에 해외에서 한국인들이 누명을 썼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는데요. 최근 카타르에서 퍼진 몇 장의 사진이 이 일의 화근이었습니다. 원래 도로에는 쓰레기가 없는 것이 정상입니다. 특히 도하는 신도시 축에 속하는 도시로 도로가 매우 깨끗하고 도시 전체적으로 매우 깨끗한 도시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최근 도로 한가운데에 쓰레기들이 떨어져 있는 사진들이 찍히면서 카타르 아시안컵을 보러 온 해외 관중들의 쓰레기 무단 투기에 대한 문제가 도마에 오르고 있는데요. 이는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도로 한가운데에 쓰레기가 있으면 큰 사고로 번질 수 있기 때문이죠. 카타르 커뮤니티에서는 일본인이 차에서 쓰레기를 던졌다라던가 한국인으로 보이는 사람들이 차창 너머로 쓰레기를 던지는 것을 봤다 라는 제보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과 한국에서는 절대 벌어지지 않는 일이기 때문에 한국인과 일본인들이 쓰레기를 버렸다는 것은 참으로 이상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카타르에 있는 해외 사람들은 이에 대한 주범으로 중국인들을 지목했는데요. 이 영상은 중국 베이징에서 찍힌 영상입니다. 중국은 차에서 쓰레기를 버리는 사람이 정말 많아서 도로를 청소하는 청소부들이 있을 정도인데요. 중국은 항상 차가 다니지 않는 새벽마다 도로 청소부라고 불리우는 청소부들이 도로로 나와서 청소를 합니다. 중국의 도로 쓰레기 무단 투기 문제는 중국 현지에서도 문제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심각한데요. 최근 공산당에서는 중국의 한 어린아이가 차창 밖으로 던져진 쓰레기를 다시 차 주인에게 가져다주는 조작 영상까지 만들면서 바이럴화시키고 쓰레기 투기를 막으려는 시도를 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의 도로에는 쓰레기가 아직도 넘쳐납니다. 이러한 중국의 도로 위 쓰레기 무단 투기 습관이 카타르에서 그대로 드러난 것이 아닌가 하는 의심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한편 한 커뮤니티에서는 도하에서 우버 드라이버, 택시 기사가 올린 글이 화제인데요. 손님이 정확히 중국인이었으며 그 중국인이 쓰레기를 밖에 버리는 것을 확인했다고 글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그 택시기사는 중국인의 쓰레기 무단 투기 행동뿐만이 아닌 많은 행동을 목격했다는 글을 남겼는데요. 해당 글의 내용은 이러했습니다. 나는 우버 드라이빙을 전업으로 하는 사람이다. 최근 많은 해외 손님들을 태웠는데 요즘 올라오고 있는 도로 위 쓰레기에 대해 할 말이 있다. 나는 내가 태운 손님이 직접 아무렇지도 않게 쓰레기를 버리는 것을 봤다. 그 사람은 중국인이었고 혼자 탄 것도 아니고 일가족이 탔는데도 아무렇지 않게 쓰레기를 버리는 모습이 정말 충격적이었다. 그 가족은 다섯 살 정도로 보이는 남자아이가 한 명 있었고 엄마와 아빠가 한 명씩 있었다. 그들은 카타르에서 유명한 할랄 감자튀김을 먹고 있었는데 감자튀김에는 소금이 많이 쳐져 있기 때문에 차 안에서 먹으면 그 소금과 튀김 가루들이 차 안에 떨어질 수밖에 없다.
우리 우버 드라이버는 택시와는 다르게 직접 나의 차를 가지고 운영을 한다. 그래서 그 꼴을 보면 막아야 하지만 중국인들이 택시 안에서 무언가를 먹고 더럽게 하는 것은 이미 많이 겪었기 때문에 나는 체념을 하고 있었다. 다만 그들은 항상 내 차 안에 쓰레기를 버리고 간다. 나는 심지어 내 택시에서 면봉으로 귀를 파던 손님도 봤다. 그가 떠난 뒤에 택시에는 귀지가 묻어있는 면봉이 뒷자리에 그대로 벌어져 있었다. 정말 트라우마로 남을 만한 중국인 손님이었다. 나는 그러한 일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때 내가 받은 가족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으려고 했다. 이미 익숙해졌기 때문이다. 다만 나는 그들이 다 먹은 음식의 쓰레기를 차 안에 남겨두고 떠나는 것에 대해 불편했고 그들에게 쓰레기를 밖에다 버리라고 이야기했다. 나는 분명히 목적지에 도착하면 들고 나가라는 식으로 이야기했는데 그 가족의 아버지는 내 말에 친절하게 웃으면서 차 창문을 열더니 밖으로 던지는 것 아닌가. 나는 그것을 보고 정말 충격받았다. 그들은 아무런 이상이 없는 행동인 것처럼 생각하고 있었다. 나는 엄청나게 충격받았는데 말이다. 나는 우버를 하면서 최근 아시안컵이 열린 뒤에 도로에 쓰레기가 간혹 보이기 시작했다는 것을 안다. 그것이 전부 중국인들의 소행이라는 것을 깨달았고 그들에 대해 대책을 세워야만 한다고 생각하게 되었다. 그리고 그들이 버린 음식 쓰레기는 비닐봉투에 들어가는 것으로 그 비닐은 꽤나 큰 것이었다. 그것으로 큰 사고가 나지는 않겠지만 자칫 하다가는 사고가 날 수도 있는 크기의 쓰레기였다. 그리고 그들을 목적지로 데려다 준 뒤 다시 뒷자리를 봤고 여전히 뒷자리는 그들이 먹고 나간 감자튀김의 부스러기들이 마구 떨어져 있었다. 정말 짜증났다. 하지만 우리 우버는 중국인 손님만 가려서 받게 하는 기능이 없다. 다만 그들의 이름을 그들을 태우기 전에 먼저 볼 수 있는데 만약 우버가 잡혔을 때 그들의 예약을 취소하면 그들은 무조건 우버에 우리를 신고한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인을 거절할 수가 없다. 나는 절대로 인종차별자가 아니다. 중국인이라고 다 그런 것도 아니고 정말 깨끗한 중국인들도 본 적 있고 중국인인데 오히려 내 차를 더럽다고 생각하는 결벽증 중국인까지도 본 적이 있다. 다만 그렇지 않은 대부분의 중국인들은 택시에 왔다 가면 택시에 그들의 체취가 진하게 남는다. 내 우버 드라이버 친구들도 이야기하는 것은 똑같다. 다만 우리는 일본인과 한국인 그리고 중국인들 구분이 힘들기 때문에 깨끗해 보였던 중국인이 한국인이었는지 일본인이었는지는 알기가 힘들다. 이름을 봐야만 하는데 손님들 대부분은 자신의 성씨를 영어로 입력해놓는 경우가 있고 중국과 한국은 같은 성씨를 공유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등록된 이름으로 한국인과 중국인을 구분하기는 더더욱 힘들다. 다만 기본적으로 한국인들은 특징이 하나 있다. 만약 우버가 잡히고 나서 그들을 태우러 가는데 십 분이라는 시간이 걸린다고 치자.
도하에서는 삼십 분 이상 택시를 기다려야 하는 경우가 많은데 한국인들은 삼십 분 이상 기다린 적이 거의 없다는 것이 참 신기하다. 그들은 십 분 걸린다는 메시지를 받고 십 분이 넘어버린다면 아예 취소를 하거나 우리에게 전화를 거는 경우가 많다. 조금이라도 느려지면 한국인들은 불안해하기 시작한다. 우버에게 언제 오냐고 메시지를 보낸다거나 삼십 분 넘는 예약을 취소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한국인들이다. 그런 사람들에게는 지금 예약을 취소해도 다른 예약을 잡으면 더 오래 걸릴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타기를 바란다. 한국인들은 꽤나 카타르에 대한 문화적 이해도가 높다. 아마 카타르에 오기 전부터 공부를 조금 하고 오는 것으로 보이는데 우버에 대한 팁 문화라던가 쓰레기를 절대 버리지 않는다던가 하는 행동들을 보인다. 한국인들이 한국에서는 도로에 쓰레기를 버리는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카타르에서는 절대 그런 행동을 하지 않고 나도 그들이 쓰레기를 버리는 것은 본 적이 없다. 중국인보다 모든 면에서 훨씬 상대하기 좋은 손님들이긴 하지만 한국인들의 단점이라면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점이 있는데 한국인들은 드라이버들과 웬만하면 대화를 하려고 하지 않는다. 중국인들과 정말 많이 다른 점인데 중국인들은 이해하기 힘든 영어 발음으로 계속 대화를 시도하려고 한다. 특히 우버 드라이버가 여성이라면 더욱 심하다. 하지만 한국인들은 드라이버들과 대화를 절대로 안 한다. 택시를 타는 내내 핸드폰만 하거나 아예 잠을 자버리는 한국인들도 많이 봤다. 허나 이것은 단점이 아닌 것이 자꾸 말을 걸면서 운전을 방해하는 것보다 조용히 있는 것이 훨씬 좋다. 말 나온 김에 한국인들의 특징이 한 가지 더 있는데 한국인들은 나갈 때 차 문을 정말 강하게 닫는다. 만약 강하게 닫지 못했다면 그들은 차 문을 다시 연 다음에 다시 강하게 닫는다. 아무래도 차 문을 정확하게 닫히게 하기 위해서 그러는 것 같은데 그러기에는 너무 과하게 힘을 주는 경우가 있다. 그러다가 차 문이 고장나진 않을까 싶다. 그래도 모든 면에서 한국인이 손님으로 잡힐 때가 좋다. 성씨만 보고 중국인 손님인 줄 알았다가 한국인 손님이 잡히면 얼마나 기분이 좋던지. 도로 위에 버려진 쓰레기에 대해서는 정말 대책이 필요하다. 내 우버 드라이버 친구 중 하나는 택시에 아예 비닐로 된 쓰레기통을 배치해놨다고 하는데 냄새가 날 뿐만 아니라 중국인을 위해 설치해놨는데 다른 나라 사람들까지도 사용하면서 더욱 비위생적으로 변하는 문제가 생겨버려 다시 쓰레기통을 치웠다고 한다. 우버에는 국가에 맞게 손님을 거절하는 방법을 모색해야 한다. 라는 글이었습니다. 이 글에는 많은 중국인들이 악플을 달았는데요. 그 중에서 중국인이 아닌 사람들은 많은 이들이 공감하기도 했습니다. 커뮤니티에 이런 글이 올라오는데도 아직도 중국인이 아닌 한국인이 쓰레기를 버린다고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제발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중국인 때문에 한국인들이 피해보는 것만큼 억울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기분이 멜랑콜리한데 지금 딱 구독해주시거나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뭔가 기분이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뉴스품의 안기자, 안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